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sk이터닉스 주주님들. 자, 일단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조금 윗꼬리 달았죠. 조금 윗꼬리 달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와, 이거 너무 대박인데요 그러면서 이제 최초로 다루는 내용이라고 그랬는데, 정말 이제 대박인 거를 증명을 했는데 사람들 반응은 좋지 않다 보니까 제가 좀 굉장히 씁쓸해요. 시간 지나면은 진짜 대박이라는 거 증명을 했는데, 근데 영상 올릴 당시에는 그거를 못 알아봐 주시니까 개인적으로 너무 속상해요. 아무튼 오늘 윗꼬리 달린 이유는 이겁니다. 한번 눌러주지 않을까. 요 부분 아니면은 만 구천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좀 어느 정도 막힐 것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한번 좀 윗꼬리 달고 그러고 이제 조금 더 눌러줬다가 뭐 올라간다거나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만 구천백 원을 제가 좀 지목을 했는데요. 만 구천백 원이 이 라인이죠. 그래서 이 라인 조금 더 가가지고 그러고 나서 제가 윗꼬리 단다 그랬죠. 둘 중에 하나 가격대 가면은 윗꼬리 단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니나 다를까 그대로 윗꼬리 달고 그러고 나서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뭐 윗꼬리 단다고 해서 기존에 sk이터닉스 호재에 있었던 것들 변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박스도 뚫어냈고요. 이 박스 뚫어냈기 때문에 다음 구간이 이쪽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얘네들이 좀 집중적으로 막힌 흔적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박스 뚫어내면은 다음 구간이 이제 어느 정도 여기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막힐 거라고 봤었던 이유가 이거란 말이에요. 네. 얘네가 반토막 넘게 났기 때문에 바로 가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 구간 소화하고 눌러주고 이 구간 소화하고 눌러주고 뭐 삼 구간 소화하고 눌러주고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돌파가 나오는 방식 있잖아요. 실리콘투가 그랬거든요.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가 있어요. 무상증자 매물대. 자, 그래서 일 구간 소화하고 눌러줬죠. 그리고 이 구간 소화하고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삼 구간 소화하고 눌러주고요. 사 구간 소화하고 눌러줍니다. 자, 그러고 소화 다 되니까 그러고 나서 자, 요렇게 바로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있는데 일 구간 소화하고 눌러주고 이 구간 소화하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소화하고 눌러주는 게 완료가 되면은 이 뒤로 삼 구간 간다거나 아니면 여기서 막바로 삼 구간까지 갔다가 눌러주느냐, 뭐 그런 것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얘기가 다른 거는 알고 있는데 산일전기라던가 전진건설 로봇이라던가 둘이 공통점 보시면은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얘네는 그러면은 바로 가지 않았냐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얘네는 매물대가 얼마 없었거든요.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막바로 만약에 가게 되잖아요. 막바로 가면은 이렇게 길게 눌러요, 한번. 이런 것들은 그냥 단발성 조정인 거지 긴 조정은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에스케이 이터닉스가 요 정도 나오는 게 굉장히 좋아요. 요 정도면은 이제 그 단발성 조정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긴 조정도 아니고 그냥 딱 어중간하거든요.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한 박스 접어든 지가 삼월 칠일, 그 다음에 뭐 사월 십팔 한 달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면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나오면은요, 그 나중에 이제 그 단발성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길게 눌러주지 못하는 그런 관점으로 보면 됩니다. 뭐 산일전기라던가 보시면은 여기 둘 다 지금 좀 길게 눌러주고 있잖아요. 막바로 간 애들은요, 에이치디 현대 마리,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도 그렇죠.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도 자, 뭐든지 막바로 가면은요, 이렇게 어느 정도 눌러주기 마련이에요. 최소 몇 달. 여기서 조금 비정상적인 흐름이 나오긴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얼마 못 가죠. 이런 식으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구간 소화하고 눌러주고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구간이 왔고, 자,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할 건데, 지금 일단 막바로 삼 구간까지 가려면은 이거 종가 뚫어내야 되겠죠. 당연히 만 구천사백사십 원으로 종가 마감한다거나. 왜? 갭자리가 있거든요. 갭자리가 제가 전에 여기 체크했죠. 그래서 도중에 뚫는 거 말고 얘네들은 갭자리가 너무나도 잘 적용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게 이제 뭐 여기하고 여기가 뭐 있긴 있는데, 근데 가까우니까 저는 사실상 좀 거리가 차이가 나는 요 정도로 좀 봤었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 소화하게 되면은요, 어, 삼 구간은 좀 이쪽, 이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쪽 라인 아니면은 이쪽이거든요. 근데 여기랑 기존 거랑 좀 가까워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구간 요 정도로 봅니다. 여기가 이만, 이만 삼천 원 후반대거든요. 이만 삼천 원, 아, 이만 삼천 한 삼백 원 정도? 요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네. 여기, 여기가 이 구간이고요. 여기가 일 구간, 여기가 삼 구간이에요. 그래서 종가 뚫어내면은 삼 구간까지 바로 가서 거기서 눌러주는 것이고, 뭐 시노펙스처럼요. 시노펙스.
보시면은 얼마 안 가서 그러면 다음 구간에서 누르거든요. 이렇게 여기 다음 구간이 여기였단 말이에요. 여기도 보시면은 갭자리 있죠. 갭자리 살짝 있고요. 일 구간에서는 여기 갭자리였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갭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가로 뚫으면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좀 바로 갈 것으로 봅니다. 상구간까지 바로요. 근데 여기서 아래 꼬리 이탈하면 만 칠천삼백십 원 이탈하면은 좀 이렇게 누르죠. 좀 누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삼일선 종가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좀 확실시 되면은 뭐 너무나도 확실해지는 거고, 근데 아직 삼일선 종가 이탈 여부가 결정나질 않았기 때문에 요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바탕으로 해가지고 제가 텔레그램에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보시면은 사월 이십이일 거 대응해드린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많은 분들이 못 보셨어요. 원래 제가 많으면은 한 사백 명 볼 때도 있는데 시, 희한하게 예, 백 명도 못 봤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다시 좀 보여드리면은요. 어, sk이터닉스 제가 오후 한 시 오십삼 분에 이십이일입니다. 이십이일 거였고요. 그래서 이십이일 거 보시게 되면은 이 구간이었죠? 자, 이 구간에서 제가 한 시 오십삼 분에 오일선 일 분봉 이탈 나와가지고 다 팔고 만 오천칠백십 원 매수 걸어놓고 위에랑 동일하게 예, 체결 안 되고 올라간다 싶으면 바로 말씀드린다 그랬고, 만 오천삼백팔십 원 이탈하면은 그거는 그거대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게 어디 구간이었냐면은 한 시, 자, 한 시 오십삼 분입니다. 한 시 오십삼 분. 그래서 여기서 이제 대응 나갔고요. 여기서 매도하고, 그러고 밑에서 여기가 가격대가 보시면은 만 오천칠백십 원 매수 걸어놓으라 그랬는데 만 오천칠백십 원, 만 오천칠백십 원이 이쪽입니다. 이쪽 라인에서 매수 걸어놓으라고 한 게 체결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텔레그램에서 이런 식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화면 멈추신 다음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S대응, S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요. S대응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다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니깐요. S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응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제가 텔레그램에서 대응뿐만 아니라 그 무료 나눔 추천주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뒤에는 그 내용 이어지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것만 보시게 되면 사월 이십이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사월 이십이일 제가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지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장 초반에 삼 퍼센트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삼천백구십 원까지 감에 따라 삼천백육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월 이십삼일에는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마찬가지로 바이오스마트라는 종목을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이오스마트 움직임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요. 보합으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상한가 가격 감에 따라 이 삼천구백칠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아, 나도 이 텔레그램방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하단에 댓글 쓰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이 댓글 쓰는 곳에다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남겨놨는데요. 이 링크 반드시 핸드폰으로 눌러야 됩니다. 모바일로 누르면 안 뜨기 때문에 반드시 핸드폰으로 누르신 다음에 이 문의사항에다가 입장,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을 주셨는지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 에스지 킴님이 오늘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우리 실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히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분명 말씀드렸죠. 제 영상에 댓글 쓰는 하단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에다가 이 링크를 남겨 놓을 거고, 이 링크 반드시 누르셔 가지고 어 그러면은 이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두 글자 쓰신 다음에 전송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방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니까, 이번에 제가 무료 나눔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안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희박하게 나오고, 그 중에서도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이 바로 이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인데요. 코스피 종목이고, 저는 이거 열 배 상승 이상으로 보고 있는 이유가 이러한 것들인데, 그래서 이 뉴스 기사를 일부분 좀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은 미국 관세 정책 수혜주입니다. 그에 따라 이제 사업 성장세가 기대가 되는데 굉장히 큰 폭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지난해 사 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에 이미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기록을 했고, 이천이십오 년 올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미국의 이 중국 견제하는 관세 부과 정책, 이게 수급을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실적 반등 가능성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 영업이익 이거 증권가 예상치를 사백팔십삼 퍼센트 상회를 했고, 매출액은 시장 컨센스 대비해서 이백오십 퍼센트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 문제는 이것뿐만 아니라 향후 실적이 이것보다도 더 열 배 개선이 예상된다라는 그런 증권가의 예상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그에 따라 이제 기관들이 보시게 되면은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등 쉴 새 없이 계속해서 집중적인 매수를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 보시게 되면은 지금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 박스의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주가 위치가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삼월 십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어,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삼 년 내내 이 구간이 삼 년 내내 매집을 했고, 이거 대시세 분출 시 저는 여기까지만 와도 얘가 다섯 배입니다. 저는 여기서 두 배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대시세 분출 시 열 배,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는 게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그럼에 따라 매물대 다 소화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이천이십오 년도 저는 이게 마지막 대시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열 배 이상 상승 예상하는 이 대상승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어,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어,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대시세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대시세 종목 꼭 받아가셔서 너무나도 큰 수익 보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시세 종목 리포트하고 매매 전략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니깐요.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